제사십 대 총학생회 스테이션이 이공이사 상반기 예비군 버스 수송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예전부터 군필자 학생들에게 꾸준히 요구되었던 예비군 버스 수송 사업인 만큼 약 한 시간 만에 천 명 이상의 학생이 지원하기도 했는데요. 이번 사업을 이용한 학생들의 만족도 역시 높습니다. 진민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이달 일일까지 우리 대학 군필자 학생들을 대상으로 예비군 훈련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에 제사십 회 스테이션 총학생회는 이천이십사 상반기 예비군 버스 긴급 수송 신청을 진행했는데요. 이 사업은 예비군 기간 동안 일부 학생들을 대상으로 금곡 예비군 훈련장으로 가는 편도버스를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버스는 신청 인원에 따라 두 대에서 세 대를 운영하며 각자 명단을 확인한 후 해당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작년에는 직접 버스 타고 갔거든요. 그때 되게 갈아타기도 불편했고 그랬는데 올해는 학생회장 쪽에서 예비군 훈련 버스 지원한다고 해서 편하게 이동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근데 대학생활 할 때 동안은 계속 이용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거는 편도로 운영, 운영된다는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해당 사업은 총학생회의 공약이었던 만큼 학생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약 한 시간 만에 천 명 이상이 지원하면서 신청이 일찍 마감되기도 했습니다.
학우분들이 작년부터 계속 불편함에 대해서 또 이야기와 목소리가 많이 나오기도 했었고, 저희 총학생회가 중요한 점은 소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예비군 버스 사업을 시작으로 이제 여러 가지를 해 나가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제 예비군 버스가 한 임기 시작으로부터 이, 삼 주 뒤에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그거 먼저 처리를 해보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예비군 버스 지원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비군 버스 지원 사업은 많은 군필자 학우들이 바래왔던 사업입니다. 이번 사업을 시작으로 많은 학우들이 만족하는 사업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STBS 지민찬입니다.